안녕하십니까. 재궁동 주민자치회장 권윤혁입니다. 우리 재궁동 주민자치회는 우리 마을의 다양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인간폴리스 야간 지킴이, 행복꾸러미 나누기 등의 사업을 발굴하여 실행하고 있습니다. 주민총회는 이처럼 우리 마을에서 앞으로 실행할 사업에 대해 주민들이 직접 토론하고 숙의하는 주민 공론장입니다. 주민총회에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더 좋은 재궁동을 만들어갈 사업에 소중한 투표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재궁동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센터 분과 분과장 정봉길입니다. 미래센터 운영분과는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관리하고 또 주민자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자치교육 워크샵, 자매도시 견학 등을 추진하는 분과입니다. 미래센터 운영분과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주민참여예산 사업으로 재궁 생활용품 공유센터를 설치하였습니다. 생활용품 공유센터는 자주 쓰진 않지만은 구매가 부담스럽고 한 번쯤은 필요할 수 있는 생활용품을 무료 대여 서비스해주는 곳입니다. 휠체어와 공구, 라돈 측정기 등이 구비되어 있고 사용하시는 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는 코로나로 중단되었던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신청해 주고 계시고요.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환경분과 분과장 김병찬입니다. 안전환경분과는 마을 안전과 환경 개선에 관한 사업을 맡아 진행하는 분과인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두 가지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야간 지킴이 사업과 슬기로운 공원생활 사업인데요. 민간 폴리스 야간 지킴이 사업은 재궁동 오 개 직능단체가 합심하여 단체별로 주 삼 회 요일을 정해 조를 편성하여 관내 취약지역을 순찰하는 사업입니다. 야간 지킴이 사업을 통해서 범죄 예방 및 선도 활동을 하여 안전한 귀갓길을 보장하고 청소년의 안전한 재궁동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공원 생활은 관내 재궁공원 등에서 진행하는 공원 에티켓 홍보 캠페인입니다. 공원 내 쓰레기 줍기와 깨끗하고 쾌적한 공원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에 반려견이 증가함에 따라 반려인들을 대상으로 페티켓을 집중 홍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안전하고 깨끗한 재궁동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복지분과 총무 이은주입니다. 건강복지분과는 주민건강과 소외가정 발굴 및 지원 사업을 맡고 있는 분과입니다. 주민건강과 관련하여 건강복지분과는 이천이십일 년 재궁방역단을 구성하여 관내 공원을 방문하여 놀이기구를 소독하고 쓰레기를 줍는 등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놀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 방역 활동 대신 공원에 화분을 놓고 쓰레기를 주우며 깨끗한 환경 만들기에 집중했습니다. 소외 가정 지원 관련해서는 작년부터 행복꾸러미 나누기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복꾸러미 나누기 사업은 매월 일 회 관내 이십 가구를 대상으로 햇살 봉사단이 방문하여 취약 계층을 위한 간식 등을 전달하며 안부 확인 및 말벗 봉사를 하는 사업입니다. 행복 꾸러미를 받고 행복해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더불어 가는 삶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복지분과에서는 재궁동 이웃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분과 분과장 김연승입니다. 문화예술분과는 관내 문화예술에 관한 사항 및 지역 축제를 추진하는 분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재 축제 등이 많이 취소된 상황이지만 이제 곧 축제 등이 예전처럼 열린다면 문화예술분과에서는 적극적으로 협조할 예정입니다.
현재 문화예술분과는 재궁동 행정복지센터 주차장 등 옹벽 벽화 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옹벽을 아름답게 예쁜 벽화로 채워 재궁동 주민들 모두가 방문해 즐길 수 있는 장소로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화예술분과에서는 재궁동 주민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다양한 즐길거리, 볼거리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